나 정민이 위해서 열심히 하고 있어. 근데 뒤에 가서 다른 짓 하고 있어? 그건 아니라는 거야. 너는 그럼 너는 왜 많은 사람과 싸워? 내가 공격하니까. 가만히 있고 있는데 좀 아, 어느 누구랑도 난 싸운 적이 없어 처음에는. 근데 전부 다 다른 사람만 듣고 와가지고 나 공격하는 거야. 처음에는 다 지지하고 난리가 나고 맨날 지지하고 지지하고 하다가 갑자기 돌변해. 내가 그 사람들이랑 싸운 적이 없다니까. 돌변하고 나서 싸운 거야. 이해되시겠죠? 처음에는 지지합니다 지지합니다 하고 내가 그 사람들이랑 싸우거나 내가 잘못한 게 없어. 근데 갑자기 다른 사람 말 듣더니 돌변해. 다른 사람 말 듣더니 돌변한다니까? 너무 어이가 없는 거야. 한두 번 얘기 아니고 이런 게 한 스무 개는 되는 것 같아. 처음에 내가 막 그 사람들이랑 막 싸우는 게 아니야. 바빠 죽겠어요. 여러분이 제가 여러분께 그 경험을 말씀드려요. 그 지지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다가 그 사람들과 막 싸우거나 한 것도 없는데 다른 사람 영향을 계속 받고 이러는데 그 말을 듣는 거야. 근데 자기가 먼저 돌변해. 그럼 내가 이게 웬일입니까? 라고 싸우게 되는 거야. 어, 이거 근데 갑자기 그렇게 저를 지지하고 저렇게 하시다가 채널을 지지하고 하다가 이런 이건 어떤 경우라고 내가 질문하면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러고 다 돌변했어. 돌아버린 거야. 내가 무슨 일 때문에 먼저 싸운 적이 없다고. 그래서 제가 아 돌변하신 거구나. 한 번 더 기회를 주고 한 번 더 물었는데 돌변한 거야. 어머 어이가 없는 거야. 왜 저를 갑자기 공격해? 왜 저를 갑자기 왜 우리 구독자랑 이런 걸 왜 공격하세요? 그러니까 아닌데 아닌데 그냥 공격하고 있는 거야. 아니 제, 저한테 할 말씀 하고 저랑 싸울 일 있으면 싸우는데 저는 지금 아무 열심히 전문 사건 다루는데 왜 갑자기 다른 사람 얘기 듣더니 왜 이렇게 하시는 겁니까? 질문 던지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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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더니 뒤에서 또 공격해. 그럼 나는 화가 나는 거지 이제. 차라리 그냥 어, 그러니까 차라리 떠나가라. 근데 왜 나를 또 공격하냐? 나를 공격하니까 제가 이제 대응하기 시작하는 거야. 전부 다 그런 식인 거예요. 전부 다. 그 대응한다는 게 뭐냐면 저는 이제 그러면 더 이상 우리 구독자랑 저는 전부 다 다른 거야. 여러분께 이 말씀을 드리는 건 이 년 육 개월 동안 한 겁니다, 이거를. 제 말씀 아시겠죠? 한 번이라도 내가 어? 너 그냥 시비 걸게 내가 먼저 싸울게 이게 아니라니까? 다른 사람 얘기 듣더니 거기에 빠져. 그리고 나서 자기네끼리 싸우고 난리가 나. 지금 자기네끼리 싸우고 난리가 나. 제, 저에 대해서 모르거나 많은 얘기를 못했거나 이 부분에 대해서 오해하시거나 이 부분에 대해서 나중에 잘못된 정보에 여러분이 어, 피해를 받거나 속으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구조가 똑같은 거예요. 제가 그분들이랑 싸울 일이 없죠. 지지하고 있는 사람한테 제가 시비를 걸 이유가 없죠. 제 말씀 이해되시겠죠? 감사합니다라고 하는데 항상 제가 시비를 걸 근데 꼭 다른 사람 말 듣고 오더니 공격하는 거야 나를. 그냥 떠나가지 왜 공격하냐란 말 하다가 그거에 대해서 반성하거나 아 미안합니다가 아니고 또 공격해 이제. 계속 그 짓만 하는 공격만. 그럼 나를 대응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구조가 똑같 모든 분들이 다 이렇게 해서 지금 싸우고 있는 겁니다. 죽도록 저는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했을 것 뿐이에요. 여러분 이제 이해되시겠죠? 제가 먼저 싸울 동기와 이유가 전혀 없다는 걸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아, 조언이 이해합니다. 최소한의 단어. 여러분이 그거를 어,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 이례적이죠. 제가 공격받는 게 이례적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럼에도 제가 공격받을 때도 어, 무심한 분들도 있고 또 죽도록 저를 도와주시는 분도 있어요. 저희 스패너분들, 구독자분들 중에서 또 저를 이해해 주시는 분들 다 봤기 때문에, 모든 걸 다 봤기 때문에 아, 이 시스템이 바뀌어가지고.